많은 분들이 보습제를 고를 때 그냥 뭐 촉촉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잘못 고르면 본인 피부 상태나 증상에 따라서 찐득거려서 불편하거나 상처 부위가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피부 상태나 증상에 맞는 보습제를 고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포진 관리에 도움되는 시중에 나와 있는 보습제들 중에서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들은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연구도 많이 돼 있고 특징도 뚜렷한 우레아, 시어버터, 판테놀 요 세 가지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 세 성분은 작용 방식이나 효과나 그리고 효과적인 바르는 시점 이런 것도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각 성분의 기전, 장단점, 언제 어떻게 쓰면 좋은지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레아입니다. 우레아는 천연 보습 성분 중에 하나로 이제 우리 피부 안에도 원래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농도에 따라서 역할이 달라져요. 5에서 10% 정도일 때는 공기 중이나 각질층 안에서 수분을 끌어당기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10%가 넘어가면 조금 달라집니다. 이때는 단백질 결합을 느슨하게 해서 두꺼운 각질을 부드럽게 녹이는 작용, 즉 keratolytic 기능까지 생겨요. 그래서 한포진이 이제 물집이 가라앉고 이제 만성으로 넘어갈수록 피부가 건조하고 갈라지고 껍질처럼 딱딱한 각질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럴 때 저녁 시간에 자기 전에 고농도 우레아 크림을 바르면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보습제나 연고 흡수도 더 잘 됩니다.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고농도로 갈수록 따갑거나 쿨링감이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얇거나 갈라졌을 때는 저농도로 사용하시고, 각질이 두껍거나 그렇지 않으시면 굳이 고농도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어버터입니다. 시어버터 많이 들어보셨죠? 아프리카 시어나무 열매에서 추출한 지방성 성분으로 화장품에서 천연 보습제로 많이 소개되고 쓰이는 성분입니다. 시어버터는 유화제나 차단제 역할을 동시에 하는데, 갈라진 각질 사이를 메워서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고 피부 표면에 얇은 기름막을 형성해서 수분 증발을 막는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손을 자주 씻거나 세제나 이런 데 많이 노출되면 피부가 자극을 많이 받는데, 이때 시어버터 성분이 들어간 밤 타입이나 크림 타입 이런 제품을 자기 전에 두껍게 발라주시면 밤새 피부를 덮어서 보호해줍니다. 장점은 자극이 거의 없고 지속력이 길다는 거. 충분히 바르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면 효과가 이제 배가 되는데, 다만 끈적거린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 낮보다 밤에 위주로 사용하시고, 낮에 사용하실 때는 겉 마무리용으로만 살짝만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판테놀입니다. 판테놀은 비타민 B5 전구체로 알려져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피부에 흡수되면 비타민 B5로 전환이 돼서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장벽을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포진에서 이제 자극을 많이 받아서 피부 장벽이 약해졌을 때 판테놀이 가벼운 항염작용과 상처 회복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가볍고 끈적거림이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낮 동안 수시로 바르기에 굉장히 적합합니다. 다만 이제 수분 증발을 차단하는 힘 이런 거는 좀 약해서 앞에서 소개드린 우레아나 시어버터 성분이 같이 들어간 제품을 레이어링해서 같이 쓰시면 효과가 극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레아는 수분을 끌어당기고 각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시어버터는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게 덮어주는 코팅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판테놀은 상처난 피부를 재생하고 진정시킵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대체하는 게 아니고 같이 썼을 때 가장 강력한 이제 보습 루틴을 만들어 줍니다. 예를 들어서 낮에는 판테놀로 가볍게, 저녁에는 유레아로 각질을 정리하고 자기 전에 시어버터로 마무리, 이런 루틴을 꾸준히 지키시면 한포진의 치료와 회복 속도를 더욱 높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보습제를 고르실 때 단순히 촉촉함 뿐만이 아니라 이런 성분까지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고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